안전한 투자가 최고다를 외치는 허준열입니다. 오늘 주제는 뭐냐면은 뉴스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연 8%를 보장합니다. 분양형 호텔 피해 속출이라는 기사인데요. 호텔 시행사가 제시한 거는 5년간 연 8% 수익을 준다는 거 해가지고 이런 고수익 보장이란 말에 297명이 각자 이제 수억씩 투자해가지고 300개 분양을 받았는데 약속한 수익금을 받은 사람은 수년간 한 명도 없다는 얘기예요. 피해자가 속는 이유는 아주 굉장히 단순해요. 일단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뭘 모르냐? 시행사에서 1년에 뭐 7% 주겠다, 뭐 5년에 8% 주겠다, 월세 100만 원 보장해 주겠다, 이런 것들을 또 증서까지 준대요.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증서 때문에 아, 이건 투자하면 안 되겠다, 이런 것들 우리 분석하면서 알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증서 때문에 안전한 투자구나 라고 분양 계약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도장 찍혀 있고 계약서랑 같이 들어가니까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은 약속대로 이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분양 사기다, 피해자들이 이렇게 속출하는 건데, 약속을 다 지키면은, 잘 지키면 이런 일이 뭐 분양 사기란 말이 나올 리가 없겠죠. 뉴스기사 헤드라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선비즈에서 나온 뉴스인데, 기사인데, 10년 임대보장 오피스텔 믿어도 될까? 법적인 효력 없는 경우 많아 라는 제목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행사가 임대수입 보장을 이행할 법적인 의무가 없다는 점은 근본 원인으로 뽑힌다. 청약의 유인에 불과할 뿐 분양 계약의 내용으로 되었다고 볼 수 없다면서 분양사는 일정한 수익을 보장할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다고 명시했다. 그래서 수익 증서를 줘요. 그리고 시행사 이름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시행사 이름으로 하지 않고 제3의 위탁업체한테 줘요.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뭐 법인을 만들거나 뭐 좀 자금력이 없는, 예? 급조된 법인으로 해서 계약서를 다 써요. 자, 한두 달, 두세 달 주고 안 주는 경우도 많아요. 주고 폐업시켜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법적으로 해서 할 게 없어요. 분양을 받으러 투자를 하러 모델하우스 갔을 때, 예? 이렇게 뭐 브리핑이라 그러죠. 설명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수익 증서를 보여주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수익 증서 보여주면서, 자, 공실은 나지 않겠지만은 공실이 나도 걱정하지 마라. 1년간 또는 뭐 5년간 이런 증서를 보여주면서, 자, 위탁사가 월세를 몇 년간 얼마를 보장해준다 딱 내민단 말이에요. 절대 그거 믿지 마세요. 절대로. 물론 약속을 지키는 데는 극히 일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초보자들은 그런 거 볼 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경계를 하시고, 설령 내 자리가 공실이 나더라도 그거 믿고 계약은 하지 마시고 공실이 나냐 안 나냐만 보시고, 공실이 나면은 아, 보장을 해주겠구나 이런 의정적인 생각, 그건 내가 여태까지 순진하게 살아온 생각, 거기 적용하지 마세요. 이 분양 관계자가 수입 증서를 내밀고 분양을 받으려 하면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얘가 나를 꼬시려고 미끼를 던지는구나 라고 딱 기억하세요. 그래야지 피할 수 있어요. 계약 타고 3분 있다가 환불해 주세요. 그 다음날 가서 계약 포기할래요? 아무것도 안 되니까 무조건 계약서를 쓰지 마시고 미끼에 덜썩 물어가지고 고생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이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좋은 소재를 가지고 또 좋은 뉴스 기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